제가 또 장모래, 장모래 아니겠습니까?
모델 하면은 그러면 좀 예쁜 사람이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샤라랄라랄랄라.
저 그만 찍으면 안 돼요?
아, <laughs> 그냥 우리 전공에 대한 전공 시그널 빠밤.
사인을 보낸다. 전공 시그널 빠밤.
전공.
시그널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체육을 전공하고 있는 최재현입니다.
체육 전공이에요?
왜요? 네.
와, 저 체육하잖아요.
진짜요?
네, 저 체육해요.
컬링이에요?
그나저나 뭐 오늘은 뭐 준비물이 하나도 없는데. 아, 뭐 스케치북이랑 뭐 연필이랑 지우개 보니까 뭐 이렇게 일단 여기다가 뭐 쓰거나 뭐 이렇게 그리거나 뭐 하고 뭐 지우고 하는 건 것 같네요.
네. 네.
와, 각 나온다. 진짜 바로 각 나온다.
오목하는 거예요?
무슨 오목이에요.
오목 아니에요?
그냥 딱 봐도 미술 각.
미술
저희가 오늘 전공하게 될 전공은 무엇인가요?
회화과? 회화과요? 그러면 뭐 회화하면서 하는 거예요? 막 사와디카 막
거꾸가 회화는 선과 색을 이용하여 하는 미술입니다.
미술입니다.
뭐 또 아시네요?
네, 저 당연히 알죠.
그 미술만 따라온 거 아니에요? 자, 그러면 오늘의 과제는 무엇인가요?
아, 모델. 그럼 오늘 뭐 모델분이 오시는 건가요?
제가 또 장모래 아니겠습니까?
모델 하면은 그러면 좀 예쁜 사람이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좀 랄랄라 하고 막
샤라랄라랄랄라.
저 그만 찍으면 안 돼요?
아. <laughs> 근데 솔직히 모델 하면 또 누드 모델 아니겠습니까? 누드 모델.
그림은 혹시 잘 그리세요?
저는 중학교 때부터 그림만 그렸다 하면 그냥 다 A였어요. 그 빈지노 노래 중에 달리 밴 피카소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게 빈지노가 달리 피카소를 보고 쓴 곡이긴 하지만 저를 참고하기도 했거든요. 그냥 그림을 그렸을 때 아마 비전공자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. 실컷 밑바탕 이렇게 그리는 거 다 잘 그려놓고 채색하거나 특정 부분만 그리면 망하는 거.
어, 맞아, 맞아. 눈, 특히 눈.
네, 제가 그러거든요. 나머지는 정말 잘해요.
아까 그림 잘 그린다.
그러면 이제 뭐 저희가 어떤 과를 해야 되는지도 알았고 뭘 해야 되는지도 알았으니까 저희도 한번 그리러 가볼까요?
네.
그러면 그리러 가볼게요.
이게 신발이 포인트예요.
네.
신발 포인트, 신, 신발과 표정이 포인트.
재현 씨 근데 다리가 저보다 얇네요?
왜요?
네.
운동해서 그래요, 운동해서.
저도 운동하는데요?
bulk up 하시잖아요, bulk up.
아, 맞아. 밀가루를 끊어야 다리가 날씬해진대요.
밀가루요?
네.
밀가루 끊을 수 없잖아요.
그쵸, 밀가루는 사랑이죠.
제 그림 철학이 있습니다. 최대한 간단하게 그리기.
그게 지금은 좋을 것 같은데.
네. 근데 제가 사실 <laughs> 그림 과외를 했었어요.
아주 지금 큰 기대를 가지고 지금 한 다리로 버티고 있거든요.
날이 좋아서 그런지 서영 씨 오늘 좀 희한하네요.
왜요? 희한한 게 뭐예요?
희한하게 생기셔서.
아,
<laughs>
좋은 뜻이죠?
네, 아마도. 제가 그림을 발이랑 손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.
혹시 그럼 왜 웃어요? 왜 웃어요? 왜 웃으세요?
아, 진짜. 와, 어떻게 진짜 진짜 똑같아요. 와, 진짜 진짜 잘 그린다.
똑같아요?
죄송하지만 조금만 포즈 움직이시지 마시고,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제가 움직이면은 감을 잃어가지고 어, 팔 움직이시면 안 돼요.
여기 위에다가 전공 시그널은 폭력적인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고 한 대 때리면 돼요.
네. <laughs>
네, 이제 저희가 한 과제 한번 공개해 볼까요?
네. 하나, 둘, 셋, 짠!
짠!
아, 이거 뭐예요?
와, 진짜
와, 저 이렇게 생겼어요, 여러분? 아니, 뭐 팔뚝이.
헬스 하신다, 벌크 벌크 하신다길래 이두랑 이래 전완근을 제가 많이 딱
아, 이게 이 정도입니까? 아, 알겠어요.
딱 보고 그렸는데 전 진짜 사실 그대로 그렸어요.
알겠어요. 네, 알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저 지금 뭐예요 이거? 뭐 낚시하러 왔어요 아저씨예요? 뭐예요 이거? 뭐 쓰레기통은 뭐 이래 커 나만 하네.
이거, 이거, 여러분, 여러분 이거 한 푼 줍쇼.
와, 이거 뭐 빵이에요 빵?
한 푼 줍쇼 아, 아시죠? 아니요.
바게트 빵?
신발 포인트 잡아달라면서요.
아니 신발을 뭐 이렇게 그래요? 얼굴만 하네 신발이 아주 그냥.
아, 근데 저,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내 얼굴이 그만큼 작다. 고맙습니다. 네.
네. 저 진짜 잘 그렸어요.
아니, 이거 물에 빠진 귀신 아니에요? 물귀신?
아니죠. 너무 힘들어 보이셔서 저는 이거 내면의 모습을 찍은, 그러니까 그린 거거든요.
포즈는 거의 할머니인데?
<laughs>
그러면 제 것도 보여드릴게요. 아까 제가 저만의 그림 철학이 있는 거 말했잖아요?
그렇죠.
제 그림 철학은 정말 포인트만 잡아서 간결하게. 아까 딱 포즈 취하는 거 보니까 젠야타가 생각나가지고.
재현 씨, 저희 오늘 미술과 전공 체험해봤는데 어떠셨어요?
네. 아, 처음에 진짜 처음에 미술한다 했을 때 쉬울 줄 알았어요. 왜냐 그리면 되는 거니까. 아, 딱 보고 딱 그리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구도까지 잡고 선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는 게 아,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많이 어려웠어요. 서영 씨는 최은미 다 하셨네요?
체음, 체음미?
최은미,
은미체죠!
최은미, 최은미,
은미체죠. 음악, 미술, 체육, 은미체!
최은미, 최...
은미체예요!
음악 하신다면서 엄청 세시네요.
아, 저 벌크하죠. 운동하는 여자입니다.
아, 진짜 아픈데?
죄송해요.
미대생들은 실기 수업을 많이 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혹시 이론 수업도 있는지 그게 궁금해요.
아, 예.
저는 오늘 한 번 더 느꼈어요.
뭐 어떤 건
그림은 그냥 취미로만 해야겠다.
그렇죠.
<laughs>
<laughs>
다음 주는 더 재밌는 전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
그럼 기대해.
다음 주도
안녕.
다음 주를 기대해!
기대해!
기대해! 기대해! 기대해!
네.